Social c u u t i o n to SQ is a measure of a person's ability to interact effectively with others and navigate social situations. 사회적 지능 소셜 커텐트는 개인이 다른 사람들과 효과적으로 소통하고 사회적 상황을 조율하는 능력을 측정하는 지표입니다. Having a high SQ means being able to empathize with others, adapt to various social environments, and build strong relationships. 높은 SQ를 갖는다는 것은 타인에게 공감하고 다양한 사회적 환경에 적응하며 견고한 관계를 구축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Developing your SQ involves active reasoning, effective communication, emotional intelligence, and understanding social cues. SQ를 향상시키는 데는 능동적인 청취, 효과적인 의사소통, 감정지능, 그리고 사회적 신호를 이해하는 것이 포함됩니다. 바이 워킹 안요 sq you your interpersonal skills. Become a n n s u 인터퍼서널 스튜즈 비커머 베터팀 플레이어 언드레드 어모 풀필링 소셜 라이프 sq를 향상시킴으로써 대인관계 기술을 향상시키고 더 좋은 팀원이 되며 보다 충실한 사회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sq는 일상적인 상황에서 긍정적으로 대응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에도 관련됩니다 높은 sq를 갖는 사람은 갈등을 조정하고 해결하는 데 능숙하며 집단 내에서 협업하고 조화롭게 일할 수 있습니다 SQ를 높이는 과정은 자기 인식과 타인을 이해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사회적 관계에서의 존중과 신뢰는 SQ 향상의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자기 개발과 학습을 통해 SQ를 향상시키면 자신의 성공과 주변 사람들의 성공을 모두 이룰 수 있습니다. SQ는 개인의 삶과 직무 수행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꾸준한 노력과 학습을 통해 더 나은 사회적 상호작용을 이루어낼 수 있습니다.